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열, 일곱, 여덟, 열, 아홉, 열,
이거 못 세요. 요 씁니다, 이게. 예, 요 기차가 갈 때요. 자, 여기 요 기차가 얼마나 기냐면요. 가다가 우리가 터널을 지나가는데요. 저기 snake tunnel이라고 있습니다. Snake tunnel.
어,
Snake tunnel이 뭐냐면은 기차가 워낙 길기 때문에 산을 감아버립니다.
백 개는 안 돼.
예, 이렇게 직, 일선으로 못 내려오니까는 동그랗게 돌아서 내려오는데요. 어, 얼마나 기냐면은 기차 끝하고 첫 부분하고 끝. 지금 지나가시는 지역이 Kicking Horse Pass. 워낙 경사가 높기 때문에 말들이 전혀 올라가지 못하고 둘 중에 눈이 다 찼다는.
근데 사람들이 말하고 저게 왜 올라갔냐고.
이쪽 삼백여 년 때 이 길이 없었거든요. 길이 없어가지고 자동차 다니는 길이 없어갖고 이쪽을 말을 타고 올라오다가 예.
아니, 우리가 올 때는 저 이 산 너머에서 왔어요.
예. 올 때는 저쪽으로 갔어요. 반대쪽이요.
쪽, 산 너머.
예. 예, 왼쪽 저 끝에서 왔습니다. 예. 예, 끝에서 지금 동계요. 지금 동계 이렇게 일자로 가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예, 그렇죠.
같은 노선이죠.
예, 예. 그래서 만나는 지역은 저희가 그 캠룹스 있잖아요. 캠룹스. 그 산악지대라고요. 붙였죠. 산막이 아니라 산악지대요. 산악지대 거기서 만나요. 꽃, 꽃동네에서 붙여서 꽃이.
이거 이거 누르는 게
눌려져 있어.
지금 안사람하고 결혼을 제가 어떻게 하게 됐는지 결혼을 해놓고 보니까 나중에 결혼을 했더라고요. 그렇게 생활이 바빴고 그리고 정신없이 이제 결혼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결혼해놓고 나서 이제 당연히 또 생겨야 될 아기가 하면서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는 뭐 교회와 국민을 위해서 아이를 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고 일을 할 수가 있지만은 그래도 세계적으로 뛰어다니면서 남자가 큰 일을 할 수 있으니 남자 목사를 주십시오. 그래서 사무엘이라고 아예 이름을 지어놓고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문제는 이제 우리 안사람이죠. 저는 이 아이가 정상하건 기형하건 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겠다는 결론이 섰는데 우리 안사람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까 하는 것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저희들이 이제 저녁마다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요. 할 수 있겠구나. 이러한 그 너의 소원 이루는 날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라. 할렐루야.
아, 너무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조
너무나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번에 그 미드웨스트 세미나에 와, 이번에 와서 가장 가까이에서 친분을 나누면서 교제하게 되었고 또 이렇게 좋은 하나.
Love
You got my side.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자기 신랑 눈을 봐.
당신을
봐, 봐, 봐.
떠나간 뒤에 세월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고. 예, 동생이 하더라야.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조심 조심.
네, 네.
사모님, 사모님 율동을 봐야 되는
사모님은 전부 다 춤춰. 안녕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그만 힘이라도 보탬이 되시면 하는 생각, 아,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애비가, 애비가 자유가 없어요.
지금 이제 한국에서 네 사람이 방 하나씩을 받겠다 해서 방 네 개 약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우리 학생 중에 한 사람이 방을 하나 받겠다 그래서 다섯 개 됐습니다. 사실 서른일곱 개 중에 다섯 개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래서 눈들을 감고 김수훈 목사님, 김수훈 목사님 주무셔? 네.
저 강, 충일에.
네? 아, 광주 목사님, 사모님. 뭐 앉아서 앉아서.
칠십칠 년도 어, 우리 교단 목사님들이 이 산업 시찰을 하기
전에 제가 여기에서 한 삼 주 전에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를 왔거든요. 계속 반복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아파서 제가 병원에 가봤더니 이게 한 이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에, 그것이 이것이 안 아팠기 때문에 그냥 놔뒀어요. 그래서 나중에 수술을 해보니까 이게 막 고름이고 어머나 뭐 아무 너무 좋다 이런 소리는 했지만은 그 정말 집회를 통해서 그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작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크게 쓰신다는 거. <laughs> 저는 쇼울딸이기 때문에 통해가지고 난 작은, 낮은 신발 신기 시작했어요. 왜? 하나님은 높은 신발을 신는 거나 키 큰 사람이나 작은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하나님만이 이 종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 크게 세계적인 학교가 되도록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사모님 너무 감사했어요. 아, 이런 보잘것없는 키 조그만한 목사님을 택했다는 거 너무 감사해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말은 그만하고 노래 불러.
어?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감사한 것은 여기서 사랑하는 존경하는 우리 대구에 계시는 언니 한 분을 또 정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어디 가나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두가 사랑해주고 눈물을 흘리게 됐어요. 정말 하나님은 정말 뜨겁게 잘생기나 못생기나 키가 크나 작거나 건강하도록 기도해다오. 저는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조그만 것이지만은 적은 것에서 쓰임받는 딸이 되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좋다.
목사님 봐주세요, 박사님.
세상에, 세상에 어떤 것도 예쁘다, 예뻐, 예뻐. 미치겠네.
어떡합니까?
할렐루야. 와.
도구다라고 외쳤던 존 웨슬레가 나보다 작았다는 거에 대해서 아, 참 나도 더 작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laughs> 해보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 서울에서 열심히 목회 에, 하시고 계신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
저 강주 사모님, 강주 사모님.
예, 네, 얼마나 어려우셨는지 몰라요. 그렇죠? 어, 미국에 오실 때 비행기 탈 때도 어려우셨고, 아, 계속 어려우셨는데 이게 하나님의 큰 섭리가 있어요. 그래서 난 김상규 목사님께 지난번에 한국 방문했을 때 그랬거든요. 교회도 크고 우리 학교 이사시고.
Mom, where's James's jacket?
나무의 가지가 아, 떨어지면 죽는다 하는 것처럼 이렇게 떨어지면 죽는다는 걸 이번에 아주 실감했어요. 하여튼 밤을 새워서 어, 그 시애틀 공항에서 아, 이 미드웨스트 팀을 구조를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Not that. That's not open.
근데 가만히 앉아 있었으면, 예? 가만히 앉아 있으면 구조대가 안 왔어요. 근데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하는 것처럼 계속 전화로 두드렸지만 아 그게 지속적으로 연결돼서 아 이렇게 찾아왔는데 구세주를 만난 것 같아요. 아이고 얼마나 감사한지. 만일 거기서 만나지 못했으면 오늘의 이 록키 산맥의 기쁨을 뭐 영 이제 풀이 떨어져서 우선 이제 이 발등 풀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미드웨스트는 제가 계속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송 박사님 믿으십시오. 할렐루야.
목사님이 추천하신 분 중에 일 호로 이번에 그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두 분 앞으로 나오셔서 사모님까지, 사모님도 같이 받으셨어요. 같이 받으셨다고?
같이 만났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 아니, 네. 지금 저, 그, 축하 예배 좀 보라고 계시네. 아, 축하 예배를 안 못해요.
예. 예. 자, 우리 김 목사님 잠깐 나오셔서 여기 스승 목사님께도 좀 말씀하시고. <laughs> 그리고
또 직접 논문을 제목까지 지도해 주시고 아주 세밀하게 지도해 주시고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 감사하고 이 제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를 인용하고 가르쳐야 될 것인데 그대로 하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다뤘거든요. 말씀 강론이 성경에 설교라는 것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 그 설교가 어디서 들어왔느냐 한번 참고서를 연구를 해봤더니 우리가 그 국민학교란 말이 일본 시대에 들어온 것처럼 설교란 말이 일본 사람들을 통해서 들어왔었기에 또 바울이 강론했다고 그랬으므로 그렇게 강론으로 고쳤습니다. 그리고
자, 저다가 화장실 쓰실 분 쓰시고, 자, 이쪽 안에 gift shop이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들어가서 사지지 마시고 이제 여기서 약간 십 분 정도 있다 쉬었다 가겠습니다. 예. 이 화장실.
지금 록키 산맥에 올라갔다가 몇 시간째 지금 약 두 시간 정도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진짜 배, 곰이 나왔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자, 오른쪽은 숲속으로입니다. 지금 찾길을 건너가다가 잠깐만요.
네.
저쪽 오른쪽으로 봐보세요. 쏙 들어가 버렸어요.
곰이 있다고?
예.
에이.
저로 들어갔어.
어머나.
예.
까만 거야.
아, 못 봤네. 어.
여기 어디 게 있는데. <laughs>
들어갔어.
봤어, 나. 어.
We should have stopped to throw some grapes at it. Come back for grapes.
예.
조금 작지요, 그죠?
네.
I know, but it, I'm allergic to sugar, so that's sugar. I could only have like maybe three or four.
왜냐면 가장 힘들어요. 그래서 오 일 동안 집을 안 들어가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사 년 동안 집에 한 번 들어갔는데.
기차 끝이 아직도 안 보여.
그래서 사람 손만이 들어갈 수 있게 해놓고 지금 곰이 이렇게 헬리콥터를 타고 가잖아요. 뭐 이런 데 나왔을 경우에 campsite 들어가서 사람을
그래서 얘네가 유지하려는 게 만 마리를 유지하려고 사냥 허가증이
Coupled with an attitude of respect is essential Strong and agile, they will defend themselves, their young,
사냥 허가증 있는 애들은
capable of killing a horse with one swipe.
받았어.
자, 여기 지금 보시는 곰이요. 이게 뭐냐, 밤새 곰인데 이게 바로 grizzly bear입니다. Grizzly bear인데 가장 곰 중에서 가장 싸나운 곰이요. 예. 자, 저 곰이 만약 여기 나타나잖아요. 그 range 여기 한, 한 다섯.
얘가 달리는 속도가
Challenging hikes high in
그래서 공원 치수도 않고.
Glacier Park Lodge offers all-inclusive
우리 앞에 갔더니.
Guests are pleased the wilderness
Changes in the shape and character of snow crystals occur. As they fall, stellar crystals tend inward.
예, 나와가지고 나와가지고.
여기 뭐 하는 집인가?
네, 과일 팔고요. 저쪽은 또 아이스크림 팔고요. 아이스크림.
자, 또 원하는 사람은 학점 신청하면 되고, 합창 하고 또 요거 요거. 그리고 본인 딸 수 있는 만큼 와서 따고. 여러 가지 말씀드렸으니까 이해를 하셨죠.
할렐루야. 겸손한 분입니다.
전도하시는 교도소이기 때문에 제가 전도시 말만 나오면 제가 머리를 못 듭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저 총회 부흥전도단 전부 다 훨씬 선배고 대구에서 제일교회 외에 지금 이천오백 평 대구에서 두 번째 가는 큰 교회를 에, 이때까지 저, 지난 한 주까지 다 헌금했습니다. 다 봉사했습니다. 이번에 오백 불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백오십 학교를 썼습니다. 이백오십을 일부러 가져갔습니다. 이자를 한번 받아도 되겠다 해서 일부러 가져갔습니다. 우리 교수들이 거절하면 그것을 합니다. 십시일반으로 백 불이든 오십 불이든 십 불이든. 왜냐하면 왜 참도 이제 마지막 고비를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젯밤에도 그것 때문에 서로 고민하고 기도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시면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이제부터 은혜를 이제 좀 시작합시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다 알죠? 어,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평화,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평화, 자, 또
아멘.
아유, 죄송합니다. 저는 이숙희입니다. 들리십니까?
예.
네.
아, 소개 다 했어.
요, 요 앞을 보고 하면 좋은데. 글쎄 말이에요.
자기소개를 하고 먼저.
네.
소개 다 했어. 서울 장신 교수.
저는 어, 제가 어제 하고요.
아, 그래도 자기 본인이.
어, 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음, 눈 뜨자마자 떠오르던 찬송이 있었어요.
타이어 바퀴 반.
그때 제가 그것을 호텔에서 나오기 전에 찬양을 하질 못했었습니다. 하루 종일 지나면서 다시 어젯밤에 다시 호텔에 도착했을 때 어, 제가 어, 떠오른 찬, 그 아침에 찬송이 다시 떠올랐었고요. 그리고 어, 다시 어젯밤에 그래서 아마도 하나님께서 찬송하라고 다시 기억, 어, 다시 이렇게 생각나게 하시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나서 어, 짐을 풀리자마자 자기 전에 어, 권사님하고 한 권사님하고 우리 그, 제가 기도하고 찬송을 했었습니다. 네, 그때 받은 말씀, 그 제가 레마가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십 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천국에 널 전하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캐나다 미국 국경선에서 잠시 주차하고 있습니다.